여보, 나 갔다 올게.
어, 여보. 조심히 다녀와.
집 불 다 켜고 있고 음악도 틀고 있고 그래.
그럴게.
여보, 갔다 올게. 이틀 동안 잘 지내. <laughs> 사랑해, 여보. 안녕. 어? 응. 혼자 친정 나들이를 갑니다, 여러분. <laughs> 뭔가 쓸쓸합니다, 여러분. 최고. 도착. 아빠 고마워.
왜 못 봤어? 아빠 저를?
응. 아빠가 데리러 오셨어요. 아빠 고마워. <laughs> 와, 혼자 친정 진짜 오랜만인데? 아무튼 집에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도착! 어딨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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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우,
어이구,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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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구, 이뻐.
아이고, 아크.
엄마 안녕. <laughs> 응, 아구, 언니 손 씻고 올게. 여러분, 저녁 9시가 돼서야 전 첫 끼를 먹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약간 어중간해가지고 진짜 한 끼도 못 먹었네. 오랜만에 찾아온 외동딸 브이로그입니다.
아, 그러게.
예!
병이가 없어서 서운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해요. 너무 맛있네요. 이거는 술 아니에요. 여러분, 뭔 놈의 밥을 지금 11시거든요. 2시간 동안 먹었어요. 배가 아까 너무 고팠었어. 그래서 저는 정리를 하고 한 30분 정도 쉬었다가 제 친한 친구 다니 언니 아시죠? 다니 언니 집에 놀러 갈 거예요. 바로 다니 언니가 옆동 살아가지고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2층에 내려서 그냥 15초 정도만 걸으면 바로 저 언니 집이에요. 그래서 그 집에 가서 그 방에서 또 한 잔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우 오빠가 잠에 들어가지고 미리 말은 못했지만 다니 언니는 우리의 절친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보내줄 것 같아요. 이따가 한 30분 쉬고 카메라 켤게요. 아, 엄마 아빠 소녀는 놀러 다녀오겠습니다. 에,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뭐라 안 한다. <laughs> 왜 카메라 있으니까 뭐라 하려다가 한 호흡 참았어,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도망가야지. 언니 금방 다녀올게. 가을이 자고 있어? 가을이 사랑해. 바이. 저 진짜 지금 11시인데 새벽 외출 느낌? 이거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아니 좋은 건 아니고 오빠가 보고 싶으면서 재밌네요. 번개거든요. 언니랑 저랑은 코만 다르고 층수도 같아요. 뭔가 우리 집 같은데? 그쵸 여러분? <laughs> 주무셔?
아, 아니, 아니. 엄마는 이제 지금 아빠는 자고.
아 그래.
음.
다니 언니네 집 도착했어요. 제가 인사드리고 카메라 다시 켤게요. 아,
찍어줄래?
이건 저고요. 그리고 요건 <laughs> 지호예요. 아, 뭔가 다니 언니 집 냄새가 진짜 좋아. 지금 다니 언니가 씻고 잠 오신 상태여가지고.
음.
짠.
와. 달콤하지.
언니가 진짜 맛있다. 언니네 집은 진짜 예쁘다요. 우리 집이랑 너무 달라. 우리 집도 이렇게 깨끗하게 <laughs> 살아야 되는데. <laughs> 오징어회 진짜 맛있네. 사실 나 처음 먹어봤어. 그 오징어 회가 숙회 그건 줄 알았어.
진짜? 음.
삶은 거. 그거 진짜 맛있네. 나 언니 앞에서 처음 먹은 거 진짜 많지.
고동 안 먹어?
응?
고동. 고동.
아니, 진짜 체격으로 봤을 땐 내가 더 잘 먹게 생겼는데 맨날 이 언니는 편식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이 언니의 등발에 1.5배 거의 2배 가까이 되는데 내가 편식이 더 심해. <laughs> 방금 오는 길에 언니가 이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나 진짜 들떴었어.
응? 응? 진짜? 근데 원래 가끔씩 이렇게 해야 돼. 다른 게 아니고 나도 막 바쁘다면 혼자 뭔가 내 시간이 딱 주어졌을 때 오롯이 내 시간 엄청 들떠.
응. 그치?
별거 안 해도.
어머, 그냥 아니 항상 지오빠랑 만나서도 우리 되게 즐겁게 놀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네. 그냥 약간 지오빠 만나기 전에가 마지막으로 우리 둘이 이렇게 막 술 취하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서 딱 그때 기억도 나면서 기분이 좋네요. 아무튼 다년이랑 수다를 떨다가 안녕.
안녕.
<laughs>
자, 방구경 시켜드릴게요. 제가 제일 아끼는 조명이에요.
이거 뭔데?
이게 무선인데 충전을 좀 해야 되는데 하면은 이게 되게 은은해. 은은하게 약간 독서등 같이. 좋은 거는 이제 요거 이케아 저 전구 3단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색깔 이거 제일 밝은 거.
진짜? 아, 나 이건 진짜 좋다.
이건 좋아.
이것도 이케아야?
아니 그거는 마켓비. 자, 그리고 이제 봐봐.
아, 선인장이 거기 있었네. 그만해.
아니 만져봐.
싫어.
오! 가짜야?
가짜야.
아이씨.
근데 이게 항상 여기 내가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맨날 이게 쓰러져가지고 이게 다 흘러내리거든. 그래서 여기 지금 붙여놨어.
다나, 나 갈게.
가.
바이.
안녕, 잘 자.
안녕히 주무세요.
우이씨. 엄마 아빠한테 혼났어요. 저는 오늘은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형준이 전시회 가야 돼요. 이따 봅시다.
시간이 몇 시에 지금?
3시 반. 여러분 굿모닝이에요. 오늘은 제가 사실 친정에 온 목적인데요. 제 동생 형준이가 전시회를 하게 되어서 제가 지난번에 못 왔거든요. 그게 좀 미안해가지고 <laughs> 다음번엔 꼭 갈게 이렇게 약속을 했어가지고 그걸 지키고자 사실 왔던 친정이에요. 남편은 출근 때문에 못 왔지만 충분히 형준이한테 그 속상한 마음을 전달했고요. 오빠 몫까지 제가 보고 가면 되죠. 오늘은 아빠가 점심시간을 반납하시고 저희를 데리고 갔다가 급하게 복귀할 예정이에요. 어제 다니 언니랑 3시 넘어서까지 있었으니까 <laughs> 진짜 몇 시간 못 잤는데 갔다 와서 자면 돼요. 여기 금호동 살 때는 다니 언니를 거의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봤어요. 도영이랑 다니는. 그랬던 우린데 제가 제주도를 감으로써 살짝 이렇게 돼가지고 되게 반갑게 근황 토크 하면서 보냈네요. 제가 이거를 켠 이유는 이번에 다이소에서 제가 아주 신박한 템들을 쇼핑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파운데이션을요, 이렇게 붓으로 하는 것보다 샵에서는 항상 그 스파츌라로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모공 사이사이까지 다 들어간대요. 그렇게 펴발라주면은. 그래서 제가 쿠팡에서도 찾고 그랬는데 딱 알맞은 크기의 파운데이션 스파츌라를 못 찾겠는 거예요. 막 그 모델링 팩 그것만 있고 다이소에 딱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별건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 파운데이션 짜고 스파츌라 크기가 이만해요. 보이시죠? 그래서 얘로 이렇게 펴발라서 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짜주고 얇게 얇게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 근데 지금 마스크 하는데 이런 데는 안 해도 되는데 사실 저만 이 생각인가요? 보이지도 않는데. 오늘 쓰고 버릴 쿠팡 스펀지로 두들겨 줍니다. 그럼 되게 얇게 펴발라진다요? 저는 피부 화장을 두껍게 하면은 피부가 더 안 좋아 보여. 그래서 항상 한 겹만 바릅니다.
이게 막 다이소에 네일 파는 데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쪽집게 팔고 이런데. 이렇게 펴발라주는 게 포인트. 어제 진짜 나 너무 많이 먹었어. 배고프다고 진짜 끝까지 엄마 아빠 다 일어나셨는데까지도 먹었었고요. 다니 언니 집에서도 그거 오징어 계속 먹고. 볼살이 하루 만에 씹히네. 어떻게 이러죠? 오케이, 아빠가 오시려면 1시간 남았습니다. 출발 1시간 전. 서두르자. 여러분, 저의 피부 꿀팁이었습니다. 되게 얇게 바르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 얼른 변신하고 올게요. 메이크업 끝! 이 앞머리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어떻게 길러? 나 진짜 미치겠네. 벌써부터 거지존인데. 속눈썹 풀 때문에 방금까지 되게 멘붕이었는데 일단은 뭐 끝났습니다. 얼른 준비해서 얼른 가야 돼. 아빠 왔어, 엄마. 출발! <laughs> 여기. 안녕. 우와.
이거 맞는 거 써주시고.
우와.
세로로 쓰는 거야? 마음대로 써. 뒷장에 써도 돼. 뭐라고 써?
진짜 둘 다 멋지다. 발꼬락. 또 형준 작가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 멋지네요. 근데 진짜 진짜 멋져요.
감사합니다.
예. 형준아, 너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기분이 어때?
아직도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아니, 전 진짜 얘가 너무 대단하고요. 신기하고요. 얘는 좀 우리 엄마 아빠 배에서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엄마 저기 나. 엄마?
<laughs> 아니, 정말 대단한 친구예요. 요 작가님은.
작가님.
발레도 하죠. 글도 쓰죠. 사진도 찍죠. 목공도 하시죠. 다재다능하고 참. 너는 그게 고민이겠다. 잘하는 게 많아가지고. 난 어정뛴 것들이 많아가지고 딱 그냥 고만고만하게 살고 있는데. 아무튼 축하해, 형준이.
고마워 와줘서.
그래, 제주에서 왔어. 야, 내가 제일 멀리서 오지 않았냐?
그러니까. 그치, 그치.
우리 오빠 목까지 보다 갈게. 우리 오빠 꼭 그래달라 그랬어. 못 와서 미안하다 그랬고.
음.
멋있다.
안녕하세요.
수고 차 온다.
아,
갈게. 차 온다.
빠빠이! 빠빠이!
바이.
바이!
바이.
우와, 서울이다. 방금 전시장에서 너무 영상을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서 되게 속상하네요. <laughs> 전시장에서 예스리아 나기룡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인사하고 선물 받고 편지 받고 이러면서 <laughs> 영상을 순간 잊어버렸어요, 제가. <laughs> 너무 반가웠어, 예슬아. 정말 정말. 그리고 와줘서 고마워. 형준 작가 그리고 지영 작가가 너무 멋지더라고요. 제가 계속 이 말을 했던 것 같은데 뭔가 감회가 새로운 날입니다. 정말 이거 보려고 제주도에서 왔어요. <laughs> 동생이지만 참 멋지고 대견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집에 가고요. 집에 가서 또 다른 거 뭐 할 일 있으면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많이 먹어서 엄마 아빠는 돈가스를 드시고 계시고요. 저는 쉐이크를 먹습니다. 낮잠 때리고 엄마랑 <laughs> 백화점 가려고요. 갈 수 있는 곳이 거기밖에 없어요. 그래도 왔는데 바람은 쐬야지, 그지? 제주도엔 없어. 여보, 이거 봐봐. 여기 밀키트 전문점이다. 완전 우리 스타일. 그리고 무인 판매샵이고 야채사리 이런 것도 따로 넣을 수 있고 뭐 면도 있고 햇반도 있고 이래. 이야, 쩐다 쩐다. 우리 막 이마트까지 가야 되거든, 이런 거 살려면. 그리고 여기가 더 종류가 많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야, 이렇게 살기 좋은 세상이. 아, 광고 아니고 그냥 신기해서 찍었어요.
나도 들어와 보고 싶었어.
<laughs> 이야, 신기하다. <laughs> 엄마 너무 귀여워요. 이것저것 골라. 저희는 장 봐가지고 집에 왔고, 아까 가을이한테 제가 데리고 나간다 그랬는데, 가을아, 나갈까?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이렇게 장난을 쳤어가지고 데리고 한번 나갔다 오려고요. 아, 일단 밥을 먹어야 돼. 나 또 밥을 안 먹었어. 일단 엄마 찜닭 괜찮지? 잠깐만, 가을아. 뭔가 짧지만 조금 길었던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짧고 굵게 잘 놀다 갑니다. 우리 남편이 많이 우울해해. <laughs> 얼른 가야 돼요. 오늘의 기록은 여기까지. 제주에서 만나요.